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지금이야 이제 코로나 때문에 여행하기가 참 힘들지만은 앞으로 어, 이쪽 남미 쪽으로 혹시 이제 여행이나 이제 오실 경우에 제가 치안에 관련해서 몇 개 영상을 올리긴 한 것 같은데, 오늘은 이 코로나 끝나고 나서 남미를 여행에 오시거나 뭐 혹시 일 있어서 오실 때, 그리고 여행객들이 쉽게 당할 수 있는 그런 형태들의 범죄에 대해서 오늘 좀 얘기 좀 해드릴게요. 그래서 뭐 저도 그런 경우를 당한 적도 있었으니까. 자, 그럼 한번 보시죠. 이제 저는 이제 이쪽 콜롬비아 외에 다른 나라에서는 제 차를 가지고 다녔기 때문에 그렇게 뭐 지금 말씀드리는 범죄, 길거리에서 이렇게 당할 수 있는 그 유형의 그런 범죄들은 제가 경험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콜롬비아에서는 제가 차가 없이 다니니까, 일반 교통을 타니까 사람이 많은 곳에 제가 갈 일이 어, 많아질 수밖에 없죠. 보통 일반적으로 여행 온 사람들도 마찬가지겠죠. 그랬을 경우에 길거리에서 흔히 당할 수 있는 유형이 자, 이런 유형이겠죠. 이게 소매치기죠. 저도 그런 적은 있었어요. 제가 이쪽 콜롬비아에서는 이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이, 이쪽 대중교통인 트란스밀레니오를 타고 다니거든요. 저도 당할 뻔했었죠. 당하진 않았고. 왜냐면 이제 트란스밀레니오 타는 그 정류소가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도 이제 그 버스 올 때까지 기다리려고 이렇게 딱 서, 서 있었는데, 제 옆에 한 사람이 붙더니 이제 그 가방, 자기 가방, 자기 가방을 앞에다 이렇게 딱 이렇게 받치고 손을 가방 뒤로 해가지고 제 주머니, 이렇게 해서 제 주머니 쪽으로 이렇게 뒤지더라고요. 근데 너무 허술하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손을 탁 치면서 야, 너 조심하라고, 어? 그러고 말았거든요. 뭐 저도 사실은 좀 무섭긴 하죠. 근데 이제 그 안 무서운 척하고 조심하라고 그러고 이제 말았더니 지도 이제 자기가 뭐, 자기 무슨 일이냐 모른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제 그리고 이제 또 많이 당할 수 있는 유형이 이제 이런 걸 조심하셔야죠. 이것도 한국하고 똑같을 거예요. 우르르 몰려타면 이제 주위에 둘러싸가지고 한 세네 명이서 그러면서 이제 정신 분산시켜가지고 이렇게 훔쳐가는 거. 일종의 소매치기인데 소매치기 하는 방법이죠. 그러니까 좀 그 사람 많은 데라든지 이런 대중교통을 타셨을 때는 좀 이상한 애들 이렇게 주위에 딱 둘러싸면은 자리를 피하시는 게 좋죠. 어, 또 그 다음 유형은 뭐냐면은 이렇게 혼자가 걸어갈 때 사람이 있거나 없거나 이건 상관없어요.
있을 때 갑자기 걸어갈 때 탁 어깨를 딱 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친구인 척 아니면 애인인 척, 주로 이제 이건 이런 경우는 이제 남자, 남자한테 이렇게 하는 경우보다는 이제 이 소매치기 남자들이 여자들한테 탁 어깨를 끼면서, 끼면서 이렇게 흉기 같은 걸 꺼내죠. 그러니까 뭐 남들이 볼 때는 그 애인들이 싸우는 것처럼 느낄 수 있게 그런 방법을 써가지고 이제 위협을 하면서 핸드폰 같은 거, 특히 핸드폰이에요. 여기는 거의 훔쳐가는 게 다 핸드폰 아니면 지갑이에요. 제 핸드폰이 제일 많아요. 지갑에 애들 뭐 가지고 있어봤자 현찰 얼마 없으니까 핸드폰이 더, 더 핸드폰 훔쳐가는 게 더 돈이 되죠. 그러니까 핸드폰 같은 경우 특히 그래요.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유형이 이제 좀 이런 거, 이런 거는 어 저도 이제 얘기만 들었어요. 그 특히 이제 그 중미 쪽에 이런 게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여기도 있어요. 근데 이제 중미 쪽에 있을 때 제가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한번 보시죠. 이, 이런 유형이 또 조심하셔야 돼요. 자, 보셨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관광객들이 와서 대중교통을 혹시 이용할 때, 그럴 때 창문을 열고 핸드폰을 이렇게 본다. 이거를 어, 한국말로 하면은 인간 계단치기. 뭐냐면은 이게 높으니까 밑에 한 명이 받쳐주고 그 등 위로 올라가서 확 뛰어들면서 탁 치고, 핸드폰 같은 경우 아니면 뭐 지갑 같은 경우 탁 쳐가지고 이제 도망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인간 계단을 만들어서 이제 날치기 한다 그래서 <laughs> 인간 계단치기, 뭐 한국말로 하면 뭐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그런 유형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유형들은 진짜 뭐 한국 사람들은 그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특히 막 굉장히 민감하지가 않잖아요. 이쪽에 남미 쪽으로 여행을 오시면은 뭐 유럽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소매치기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데 오셨을 때는 핸드폰을 될 수 있으면 꺼내지 마셔야 되고, 지갑 같은 거 꺼내지 마시고 그래야 돼요. 여기 이제 보면은 이제 이쪽 대중교통의 트란스밀레니오에도 보면 거의 다 핸드폰 열고 이렇게 보기는 봐요. 근데 이제 한국 사람의 경우는 이제 또 타겟이 되기 더 쉬우니까 아무래도 핸드폰이 더 좋은 거를 가지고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니까 더 타겟이, 타겟이 되기 쉽겠죠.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핸드폰 꺼내지 마시고. 자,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사람 많은 데 가면 이제 요런 유형도 조심하셔야 돼요. 저도 한번 당할 뻔 했었어요. 자, 이런 유형. 이거는 어, 지금 보신 영상에 제가 이제 자주 가는 아베니다 히메네스라는 그 시장, 핸드폰도 많이 팔고 이제 재래시장 큰 데 있잖아요. 이 영상에서 제가 올렸었죠. 그 거리예요. 근데 저도 이제 제가 그 거리를 자주, 자주 나가니까 제가 한번 그런 경우를 당할 뻔 했었어요. 그러니까 저하고 이제 그, 저 카렘하고 같이 이렇게 걸어가고, 걔 언니도 이렇게 셋이서 걸어가는데, 저는 몰랐어요. 이제 가방 이렇게 메고 가는데 카렘 언니가 갑자기 야 이거 뭐야 하면서 손 뭐 착 소리가 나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한 놈이 이 언니가 우리 동행인 줄을 몰랐던 거예요. 그리고 저는 카렘하고 둘이 걸어가고, 그러니까 이놈의 가방을 치는데 언니가 살짝 뒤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뒤에서 손을 탁 치면서 이제 그 이제 뭔 짓이냐니까 걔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그냥 그러고 걸어가는 거. 이러, 이러고 걸어. 여기 애들 하는 거 있잖아요. 이러고 걸어가는 거예요, 그냥. 그렇다고 또 이제 가서 그 싸울 수도 없죠. 무섭기도 하고 싸운다 한들 증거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시간만 낭비하고 그냥 그 뭐 인상 한번 쓰고 뭐, 뭐 그래버리고 그냥 가버리는 거예요. 그러다가 만약, 만약에 도난 당하면 도난 당한 대로 나만 손해보는 거고. 그러니까 이런 데 가시면은 어, 사람 많은 데, 특히 사람 많은 데를 가시게 될 경우에는 가방을 이쪽 뒤를 이렇게 두 개 다 매지 마시고 정 불안하면 앞에다 매는 거 있죠. 가방을 앞에다가. 앞에다 메고 가시든지 아니면 한쪽만 매더라도 가방이 앞으로 나오게, 한쪽 끝만 얼더라도 가방이 앞으로 나오게 이렇게 하고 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어, 조금이나마 어, 이쪽 애들한테 어, 소매치기 안 당하죠. 그러니까 제일 오셔가지고 제일 많이 당할 수 있는 건 소매치기예요. 아까 지금 말씀드린 유형들, 그 위협을 해서 그냥 바로 뺏어가든지 아니면 몰래 소매치기를 하든지, 이런 유형이 오시면은 가장 당하기 쉬운 유형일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유형들은 이제 관광객들이 왔을 때, 어, 아주 당하기 쉬운 그런 유형들이고, 이제 지금 이쪽 콜롬비아 같은 경우, 뭐 지금 남미 상황이 다 똑같을 거예요. 콜롬비아 같은 경우 지금 범죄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왜냐면은 이 코로나 때문에 애들이 일자리가 없고 돈을 못 버니까 범죄가 늘어나요. 자, 지금 이거 이제 제가 보여드리는 영상은 아주 다 최근의 영상들이에요. 그러니까 이쪽 콜롬비아에서 어, 범죄가 나왔던 그 시민들이 몰래 찍은 영상 혹은 길거리 씨씨티비가 잡은, 잡은 영상들을 어, 한번 보시죠. 자, 지금 보시다시피 의심이 되는 애를 경찰들이 이제 와서 이제 검문을 하는 거예요. 근데 검문을 하려는 순간에 바로 총을 꺼내서 얘가 경찰들을 쏴버린 거예요. 그리고 경찰들이 대응 사격을 해가지고 결국 얘가 다리에 이, 이 총을 맞았어요. 저쪽 지금 보면 뒤쪽에서 지금 쓰러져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가 지금 최근 영상이에요. 그 이게 뭐 몇 년 전 영상이 아니고 요 최근에 발생된 일이에요. 그리고 또 이제 이거는 어 지들끼리 놀다가 뭐, 뭐 트러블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갑자기 한 놈이 총을, 총을 꺼내가지고 그냥 막 사방에다 쏴버린 거예요. 그 그런 영, 그런 사건들. 이, 이런 경우도 씨씨티비에 잡힌 건데, 그 오토바이 탄 사람하고 이제 얘기하고 있는데 저 두 명이 갑자기 다가오면서 총으로 위협해가지고 그 가방, 핸드폰 뭐 싹 다 뺏어가는 거죠. 지금 보고 있는 이 영상이 이런 유의 그런 범죄가 지금 가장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왜냐면은 이쪽 보고타 콜롬비아 같은 경우는 자전거로 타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자전거 도로가 다 따로 있고 사람들이 자전거를 굉장히 비싼 거를 타고 다니는 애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보시다시피 약간 어둑한 밤에 이제 사람들이 없을 때 이제 얘네들이 이런 범죄를 하는 애들은 자전거를 아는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자전거가 어, 비싼 종류 그런 자전거를 봤을 때 이제 범죄를 저지르는 거예요. 근데 위험한 게 얘네들은 보시다시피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게 이게 마체테라고, 한국에서는 정글도라고 그러죠. 정글도. 이렇게 정글도 이렇게 풀 헤쳐나가는 거 그거예요. 그걸로 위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위협하면 줘야죠. 얘네들 뭐 개기면 안 되죠. 그래서 이렇게 뺏기는 경우가 지금 가장 많이 발생되고 있는 범죄가 이거예요. 자전거 훔쳐가는 거. 어, 저도 자전거가 그렇게 비싼 줄 몰랐는데 얼마 전에는 그 큰 자전거 대리점인데 거기 자전거가 어, 한 대에 삼천 불짜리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게 그 여러 대 이렇게 도난 당했나 봐요. 그러니까 다행히 이제 씨씨티비에 찍혀가지고 이제 그 범인들을 잡아서 주인한테 돌려주긴 했는데 비싼 자전거들이 꽤 있나 봐요. 뭐 저는 그렇게 비싼 거를 잘 몰랐는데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또 최, 이것도 최근에 발생된 범죄인데 어, 한국으로는 상상을 못 할 거예요 아마. 근데 이쪽에 그 보고타에서 제일 큰 몰 중에 하나인데 거기 굉장히 커요. 그런데 그 몰에 있는 보석상을 털어간 거예요. 총 들고 와서 네 명이서. 그래서 그래서 걔네들 털고 그 오토바이 타고 도망가는 장면까지 잡혔어요. 그래서 지금 수사 중이에요 현재는. 그러니까 지금 범죄들이 아까 말씀드린 그런 유형 범죄, 그 자전거 훔쳐가는 범죄가 제일 많이 발생되고, 그 다음에 오토바이 타고 오면서 이 날치기 하는 범죄들, 그런 범죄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특히 이제 어 지금 많이 증가하고 있는 범죄들 중 범죄가 또 콜롬비아 쪽에 베네수엘라 애들이 많이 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쪽 베네수엘라 애들이 일으키는 범죄들이 또 많아, 많이 늘어났어요. 왜냐면 걔네들 같은 경우는 주로 길거리에서 물건 팔고 아니면 뭐 대중교통 트란스밀레니어에서 구걸하고 그러던 애들인데 이제 먹고 살 게 없으니까 뭐 할 수 없이 뭐 이래 죽나 저래 죽나 똑같으니까 베네수엘라 사람들에 의한 범죄들이 지금 많이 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물론 콜롬비아 사람들에 의한 범죄들도 많이 증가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저도 요즘에 사실 좀 나가긴 좀 겁나요, 사실은. 그러니까 제가 이제 여러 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좀 으슥한 곳을 안 가고 밤에 안 나가야지 그런 범죄들로부터 어, 피할 수 있는 방법이겠죠. 자, 지금 제가 이제 오늘 이 영상을 올린 거는 이런 한국 사람들은 어, 설마 이런 범죄들이 일어날까 하는 것들이 여기 일어나요. 한국에서는 상상하기 힘든 그런 일들, 뭐 아까 총 끊어가지고 막 쏴버리는 일들, 총으로 막 강도하는 일들, 뭐 그런 일들이 여기서는 뭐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범죄들 중에 하나니까, 특히 이제 남미 여행을 오실 경우에는 이런 일반적인 도시, 일반적인 거리, 일반적인 관광지는 이제 그나마 이제 그런 게 소매치기 유형 정도밖에 없어요. 근데 큰 이런 진짜 강력 범죄는 본인만 좀 조심하면 피할 수 있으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으슥한 곳이나 이상한 곳에 안 가시는 게 답이겠죠. 자, 그러면 오늘은 나중에 이제 코로나 끝나고 혹시 여행을 오시더라도 여기에는 한국에서는 좀 쉽게 발생되지 않을 그런 어, 길거리 범죄들이 쉽게 발생될 수가 있다라는 개념을 가지고 오시는 게 좋, 오시, 오셔서 항상 조심하셔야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고 혹시라도 오시면은 꼭 오늘 영상 보시고, 여러 번 얘기했지만 사람이 못 살 정도의 그런 데는 아니에요. 근데 본인이 조금 더 한국보다는 더 경각심을 가져야 된다 라는 그 의도에서 제가 오늘 영상을 찍은 거니까 그런 점을 꼭 감안하시고 혹시 여행 오시면은 어, 주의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안녕히 계십시오.